하세요. 아니 진짜.
가끔씩 건배오가 마우스 클릭 저거 병신같이 입력당해서 저렇게 스킵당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이 게임이 씨. 어이가 없긴 해.
진짜 말이 안 되네 방금.
어?
어?
핑업도 당한 거고 이거는.
씨. 씨.
이건 핑업가가 맞고.
온통 온통 닥치게 했어.
아, 네 라이 아니 라이플 삑사리 난 거부터 내가 못하긴 했어 이건.
왜?
아.
라면님 이거 피브이피?
네, 타르코프 피브이피.
저 새끼는 씨발 뭐임 그럼 앞에 있는 새끼는? 그러니까 방금 뭐한 새끼임? 나, 나 그래서 물어본 거임. 아니 아니야 에이에스. 아니 근데 제 애가 갑자기 갑자기 탭 누르고 아이템 확인하고 있길래 뭐하는 새끼인가 했...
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신한주 스타일 씨, 왜 씨발 집에 계세요? <laughs> 신한주 스타일 씨, 내 눈앞에 지원기가 보이는데 왜 지원기를 잡지 않으십니까? 저 씨발놈아, 제발 좀 잡으라고.
어.
난 좀 나.
용기 따윈 접을 필요 없다. 오직 강습기.
아니 씨발 능비가 잡아야 되냐고.
오직 강습만. <laughs>
아이 병신 진짜. 아, 어, 씨발, 저 새끼 하이매트 켰다.
아니 근데 기지 기지 앞에 씨발.
저 새끼 하이매트 켰다. 저 새끼 하이매트 켰다. 도망가. 하이매트는 답이 없어.
으아.
근데 참 웃기네. 근접전이 강한 기체가 세 명이나 있는데 세 명이 근접전이 안 되네.
이제부터 붙지를 못하는데 근접적인 무슨 와, 진짜 박용우, 박용우 씨 존나 멋있다 저거.
어 뭐야? 오.
오,
야.
그리고 오열.
와 그리고 그리고 누웠는데요?
쟨 이제 쟨 이제 죽겠구나.
<laughs> 씨발. <laughs> 그리고 누웠는데.
아니에요. 여기가 말로 보십니까? 이건 트, 예.
아니네? 어 저걸 그냥
아니 쟤 아니 쟤 도색해 놓은 거부터 씨발 그냥 캠퍼인데 그냥?
와,
럭키 캠퍼 아니냐 저거?
얘 진짜 좁다 라이플. 라이플 왜 이렇게 좁아요 얘?
문건담용이요?
아니 이거 이거, 이거 사자비 라이플 아니? 롱 라이플?
아니요, 그거 문건이에요.
아하.
뭔, 뭔 사잡이요.
예, 문건입니다.
어? 이거 원래 사자비용이라고요.
문건입니다.
아니 이거 원래 사자비용이라고. 이
아이
아이 뭔 소,
게임에서
문건입니다.
뭔 소리야. 그냥 그냥 조카 총 뺏어다가 그냥 아유 좋네 하면서 쓰시면서.
아니 이거 원래 이거 원래 사자비용이라고 원래.
어? 사자비는 아니야, 사자비는 농구공밖에 남지 않았어. <laughs>
아니 이거 엠지 버카이도 들어가 있는 사자비 오리지널 무장이라고. 왜, 왜 문건담이 무장이 된 건데 씨발 진짜.
아.
근데 문건담은 바르겔 라이플 쓰는데.
어 그래서
<laughs>
그니까 아니 진짜 존나 어이없다니까.
문건담은 이제 저거 버프, 버프 먹으면은 저거 쓸 이유가 없어서 문건담용 라이플을.
뭐임? 아! 이다. 아 하이매트. 아 씨발 우리 딸 삭제당했어. 하이매트 맞고. 아 화난다 진짜.
피용 피용 피용.
되게 못했다.
<laughs> 씨발. <laughs>
예, 한 명은 쳐맞는데 한 명은 이김을 외치고 있고.
<laughs>
아 괜찮아?
이게 그 말로만 듣던 평행세계가 뭔가 하는 그거냐. 응? 역시 나는
와 근데 진짜 걷는 속도 존나 빠르다. 이거 휴가에서 느껴보는 속도인데 뭐야 이거? 뭐야 씨발 이거 왜, 왜요?
어? 어? 어?
밴시가 나타났다.
어 씨발.
뭐예요? <laughs> 아니 아니 지나가고 있었는데 뭐야?
그런데 밴시가 나타났다.
와,
도모. <laughs> 도모 판넬 슬레이어 데스.
저 새끼 피킹 존나 존나 병신으로 들어.
씨.